오늘은 명절 전에 운전도 하고 집에 가는 길. 집에 가서 오늘은 청소도 하고 쉬고 그 다음에 뭐 하라는 거 있어서 좀 하고 주무시고. 오늘은 비계를 비계도 빨아야 될 것 같아요. 와, 왜 이렇게 빨래 많나? 빨래만 좀 돌리고 올게요. 고 토요일 날도 할 거 없고, 아, 청첩장 모임 해야 되고 울산 가야 됩니다. 울산. 울산 가야 되고, 그 다음에 이일 날은 또 청첩장 모임이 있는데 달력을 봐야 될 것 같아. 다 일일이 기억하지 못해서. 근데 결혼 전에 진짜 청첩장 모임 미리미리 하는 사람들 진짜 현명한 것 같아. 이게 결혼식도 다가오는데 청첩장 모임 하려고 하고, 그 다음 저희는 또 이사까지 겹쳐가지고 이사가 또 이월 중순부터 시작인데 뭐 우리도 이래저래 서류도 준비하고 해야 될 게 많아서 아마 이월 말쯤 갈 것 같은데, 아무튼 미리미리 뭐든지 미리미리 청첩장 모임도 미리미리 다 미리미리 하는 게 좋을 것 같아. 이렇게 해가지고 또 못 주는 친구들이 생길까봐 난 그게 조금 미안해가지고 지금 마음에 걸리는데, 일단 최선을 다해서 나는 청첩장 모임을 약속을 잡아서 해보고 이제 안 되는 친구들에게는 선물이라도 이제 보내면서 모바일 청첩장을 보내야 될 것 같은데 참 마음이 불편하지. 아, 일단은 빨래 다 갰고 정리 좀 하고 오겠습니다. 네. 이게 한 거고, 이게 한 개. 내 청첩장 첫 번째 버전. 이거는 큐르카드에서 고, 이거는 어드로이. 뒤에 내용은 똑같고. 어른들이 이제 청첩장 보고 못 올까봐 이거는 따로 개인적으로 주문해서 위치랑 이렇게 해가지고 모바일 청첩장을 봐야만 이제 자세한 내용을 알 수 있다. 왜냐면 제 청첩장에는 그냥 초대말만, 인사한 말만 적혀 있어가지고 혹시나 어른분들이 또 좀 불편해 하실까봐 그래서 솔직히 고민은 했는데 약도까지 다 넣고 해서 그냥 할까 했는데, 아우 정신이 없네. 우리 집 햇살 치기네. 이야, 이 환기시키기 너무 좋다. 그래도 빨리 이사 가고 싶어!
지금 장 보러 왔는데 오빠야 옥수수 먹고 싶다는데 진짜 큰일 났다. 옥수수가 없다. 여기 없대 금방. 아니 여기 죄송한데 요 근처에 옥수수 파는 데 있어요? 아 진짜. 오빠야 밥이랑 내 먹을 거랑 사가는 중인데 하, 결국에 또 라면만 샀네. 우리, 우리 오빠 이렇게 라면만 먹어갖고 되겠나? 아, 아 이거 하는 거야 대리?
완전히 저 거기 완전 무너져가는.
칼국수 두 개요. 아, 그래 우리 다 배고파. 이거 쫄면 맞아? 그 쫄면의 새콤달콤한 맛이 아예 없네. 그지? 약간 음, 음.
뭔가 텁텁해.
먹고 올게요. 엄마 집에 가는 날.
이 상태로 이제 이 그 압이 갖춰져 있는 상태에서 소리 내는 연습을 하는 거죠. 예. 와 소리도 내보기도 하고.
아,
기본적으로 나오는 음 자체의 울림이나 이 힘이
아, 아, 안 높여주는데 한 개 또 오빠?
우리 셋이 이러고 있으니까
<laughs> 아.
뭘, 뭘 위하여?
위하여. 몰라 뭐든 위하여.
뭐든 아이고 화이팅 청바지.
유튜브를 뭘 올리나 콘텐츠를. 나 지금 유튜브 너무 잘하고 싶어서 매일 꿈꾸고 그런다. 열정. 그래. 아빠, 아빠 새해 복 많이 받아. 아빠.
짠, 위하여 우리 가족을 위하여.
아니, 찍고 있는 거야.
조금 더.
어, 진짜 예뻐. <laughs>
지금 거제도 가는 중인데 차가 너무 밀려. <laughs> 여기 먹을 게 많다. 여기 매미성 가는.
선택기라는
나? 여기 히포.
이거 너무 하면 이뻐.
<laughs> 아 진짜 히포야.
너무 하면 이뻐.
아니 진짜 히포로 왔다니까. 내가 왕이다.
왜? 조심해.
여기 다 돌이라서 조심해.
바다 간다며.
응.
일로 가는 거 아니야?
어. 바닷가예요. 오빠 남의 손을. 집에 갑니다. 안녕.